다음은 건강증진과 소관 업무에 대한 행정사무감사를 실시하겠습니다. 정혜숙 건강증진과장님께서는 발언석으로 나오셔서 감사 목록별로 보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건강증진과장 정혜숙입니다. 연일 계속되는 의정활동에 노고가 많으신 송미찬 행정사무감사 특별위원장님을 비롯한 위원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건강증진과 2020년도 행정사무감사 시정 및 처리 요구사항과 21년도 행정사무감사 자료에 대하여 보고드리겠습니다. 보고드릴 순서는 제188회 제1차 정례회 2020년도 행정사무감사 시정 및 처리 요구사항 4건, 21년도 행정사무감사 부서별 공통사항 16건, 그리고 소관별 추진사항 5건에 대하여 보고드리겠습니다. 먼저 20년도 행정사무감사 시정 및 처리 요구사항은 총 4건으로 부서 공통사항 3건은 시정 조치 완료하였으며 91조 행복드림 건강버스 운영 활성화 방안 강구는 코로나19 방역 단계 및 인력 수급 상황에 맞춰 서비스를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2조 195회 안성시의회 제1차 정례회 행정사무감사 특별위원회 건강증진과 소관 부서별 공통사항에 대하여 보고드리겠습니다. 이쪽에 사업부서별 3억 원 이상 사업 추진 현황, 경기도 감사 및 안성시 자체 감사, 지적사항 처리 결과, 감사원 감사, 지적사항 처리 결과, 국민권익위원회 지적사항 처리 결과, 미집행 및 중지된 사업 현황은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3쪽 사회단체에 대한 보조금 지급 및 정산 현황도 해당 사항 없습니다. 다음은 MOU 또는 LOI 협약 체결 현황 및 협약사항의 이행 현황입니다. 안성맞춤 커뮤니티 케어 사업 중 하나인 인공지능 돌봄 추진을 위하여 재단법인 행복커넥트와 21년 3월 협약을 체결하였습니다. 현재 삼죽면 취약계층 독거 어르신 등 AI 스피커 200대를 보급하여 돌봄 서비스를 진행 중입니다. 다음 3쪽에서 4쪽 투자심사 처리 및 예산 확보 현황, 투자심사 대상 사업의 조건부 승인인 경우 세부 이행 계획 및 현황, 공유재산 건물 현황, 민원 현장 방문 건의사항 추진 현황, 각종 위원회 운영 결과는 해당 사항 없습니다.
다음 4쪽부터 7쪽까지 부서별 업무 추진비 집행 현황입니다. 우선 20년도 기관 운영 업무 추진비는 원활한 치매안심센터 운영을 위하여 100만 원을 집행하였습니다. 20년 시책 추진비는 현안 업무 추진을 위하여 30만 원을 집행하였고 20년 부서 운영비는 736만 1천 원을 집행하였습니다. 금년도에는 시책 추진비 9만 원, 부서 운영비 143만 원을 집행하였습니다. 세부 사항은 유인물로 가름하겠습니다. 7쪽 하단에 집단 민원 현황 및 처리 결과, 진정 및 민원, 불허 반려 처리 현황, 인허가 민원 보완 지시 현황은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이상으로 부서별 공통사항에 대한 보고를 마치고 계속해서 건강증진과 소관별 추진사항에 대하여 보고드리겠습니다. 8쪽 보건지소 운영 현황입니다. 2020년에는 9개 보건지소 진료 6,856명과 예방접종 1,746명으로 3억 6,196만 6천 원의 세해 수입이 발생하였습니다. 21년에는 코로나19 지속적인 유행과 예방접종 업무로 인해 양성을 비롯한 원외 처방 4개 보건지소의 업무를 작년 12월부터 중단하였고 의약분업 예외 지역 5개 보건지소는 올해 2월부터 중단하였습니다. 현재는 어르신들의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하여 5월부터 의약분업 예외 지역, 금광 등 5개 보건지소에서 월 2회 진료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국민건강증진법과 안성시 조례에서 정한 금연구역은 2019년에는 6,950개소로 5,685회의 지도 단속을 실시하여 55건의 과태료를 부과하였으며 2020년에는 7,341개소 5,437회 지도 단속을 실시하여 37건의 과태료를 부과하였습니다. 21년 4월까지 7,717개소에 1,793회 지도 단속을 실시하여 15건의 과태료를 부과하였습니다. 다음은 금연환경감시단 운영 현황입니다. 19년부터 21년 현재까지 금연 단속원 2명은 시간 선택 임기제 공무원으로 채용하여 하루 4시간 활동하고 있으며 금연 지도원은 19년 4명, 20년 8명, 21년 현재 4명이 활동 중에 있습니다. 추후 금연 지도원을 더 모집하여 흡연 단속 등 더 활발히 활동할 수 있도록 지원하여 금연 환경 조성을 위하여 노력하겠습니다. 다음은 10조 건강생활지원센터 운영 현황입니다. 공도 건강생활지원센터 직원 현황은 유인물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만성질환 예방 통합건강관리를 위하여 건강관리실을 운영하여 신체활동 및 만성질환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신체활동 서비스는 주민건강동아리 활동 등 여러 건강교실을 운영하고 있으며 만성질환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하여 건강상담을 비롯한 골밀도, 체성분 및 건강측정을 실시하고 만성질환 예방협력기관 10개소 병의원과 연계하여 시민 건강 증진에 힘쓰고 있습니다. 또한 건강진단 결과서 발급 업무도 실시하여 20년 3,794건, 21년 4월까지 820건을 발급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11쪽부터 13쪽 구강보건사업 추진 현황입니다. 유아부터 노년기까지 생애 주기별 적절한 서비스를 제공하여 구강건강에 대한 인식 및 행태 개선으로 건강한 구강 환경을 위한 사업입니다. 초등학교 치과 주치의 사업은 20년 코로나19로 미실시되어 예산을 명시 이월하여 21년에는 초등학생 4, 5학년 3,560명을 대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현재 관내 25개 치과가 신청하여 선정되었고 6월부터 구강검진 및 진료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추진하고 있는 구강사업으로는 찾아가는 치아 건강체험교실, 학교 구강보건실 운영, 불소 양치 용액 배부 등 코로나19 상황에서도 비대면 자체 교육을 꾸준히 실시하고 있으며 시민 구강 건강 증진을 위하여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으로 건강증진과 소관 보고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혜숙 건강증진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에 앞서 몇 가지 유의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위원님들의 질의에 따른 답변은 이해가 쉽도록 간단 명료하게 해주시기 바라며 자료 요구 시에는 감사에 차질이 없도록 신속하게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질의 답변을 실시하겠습니다. 배석하신 팀장님께서는 발언이 필요한 경우 위원장으로부터 발언권을 얻으신 후 직위, 성명을 말씀하시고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님들께서는 궁금한 사항에 대해 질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정열 위원님.
예, 안정열입니다. 설명 잘 들었습니다. 그 MOU 또는 LOI 여기에 재단법인 행복 커넥트가 이게 어디 무슨 재단이에요 이게?
SK에서 네.
SK? 아, 그래서 인공지능 돌봄 사업 해가지고 이제 3죽하고 이렇게 이제 200가구 했는데 이게 여기서 다 그 저기를 비용을 다 댄 거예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거기에서도 지원이 되고 있고요.
예.
저희가 200가구에 한 8천만 원 정도의 예산이 투입되고 있습니다.
아, 우리 저 시비도 투입이 된 거예요?
네, 그 스피커 사용하는 거하고 그다음에 4월부터 사용료가 지급되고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기계는 여기 재단법인에서 제공하고,
제작해서 만든 것을 가지고 예, 저희가 이제 그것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 이것도 다른 데 뭐 또 저기 할 계획은 없습니까?
지금 이제 저희가 시범 사업으로 이제 삼죽면을 하고 있지만은 지역보건에서 방문보건 사업이라고 해서 이거하고 좀 유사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번에 공모 사업으로 이제 선정이 돼서 한 350가구 정도 예, 할 계획입니다. 확대해서 할 계획입니다.
내가 보기에는 이게 이제는 일반 이제 어르신들 이제 드리고 그런 거 아니에요.
주로 선정된 가구는 독거라든가 예, 혹시 장애가 있다든가 예, 우선순위 대상자가 있습니다.
예. 덥고, 예.
그래서 먼저 그분들 먼저 시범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 저 삼죽에 이렇게 뭐 200가구씩이나 돼요?
네. 이제 시범적으로 이제 하고 있는데요.
응.
거기에서 이제 꼭 필요한 분, 독거노인이 아니시다 할지라도 우울이라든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희들이 이제 선정을 할 때는 복지부서하고 협의를 해서 이 대상자가 적합한가 여부를 예, 논의해서 선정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 기계가 얼마인지는 모르지만은
개당 한 24만 원 정도?
24만 원.
예.
그러면 이거 내가 보기에는 우리 안성시 전체에 뭐 독거노인이나 이렇게 좀 뭐 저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 이런 분들은 이 기계를 하나씩 드려야 될 것 같아.
네. 그래서 12월경에 저희가 그 AI에 대한 효과 분석을 해서 더 확대할 것 같으면은 그렇게 예산을 세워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아니 똑똑하더라고 이게. 노래 틀어 그러면 노래 나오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이게.
네, 맞습니다.
예, 아이. 근데 누가 만들어놨나 하여간 잘 만들어놨어요. 저기 그 업무 추진비를 한번 볼게요.
네.
올해 업무 추진비 보니까 뭐 이게 뭐 중식도 아니고 뭐 이게 뭐 48,000원, 62,000원 이게 뭐요?
저희가 이제 그 4명 단위로 밥을 식사를 할 수밖에 없잖아요.
4명 단위로? 아, 4명 단위로 하니까.
예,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예,
아, 그래서 나 이거 뭐 음료수 가격 뭐 저기도 아니고 뭔가 4명 단위로밖에 저기가 안 되니까 그렇게 된 거구나.
예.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네, 또 다른 의원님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없으신가요? 네, 황재택 의원님.
저 황희택 의원입니다. 지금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뭐 그 영업 장소는 제한이 있다 보니까 공원 등 이런 데서 음주 많이 해요.
네.
뭐 느끼셔서 아실 거예요. 지금 그래서 이제 공원 등지에서는 우리가 음주 청정 지역으로 지정해서 지금 하겠다고 지금 뭐 조례도 만들고 했잖아요. 혹시 그 음주 청정 지역으로 지정된 곳이 몇 곳이나 있나요?
저희가 음주까지는 아직 하지 않고 금연만 하고 있는데, 예, 이제 하반기 때 저희가 조례로 이제 음주 관련해서도 조례를 제정할 계획입니다.
금연만. 아, 조례에 있어요. 음주 청정 지역을 이렇게 하고 안내판 설치하도록 본인들이 만드는 건데.
아니, 아니, 이제 예를 들어서 공원 같은데 이제 선정을 해서 여기는 이제 음주를 할 수 없는 장소로 지정을 또 해야 되잖아요.
네. 아, 그러니까 조례에 있다니까 안성시.
그래요, 죄송합니다.
안성시 건전한 음주문화 환경 조성 및 지원에 관한 조례에 나와 있어요.
네, 네,
어린이 보호구역, 정류소, 택시 승강장 공공장소, 급박히 시장이 필요한 장소, 음주 청정지역 지정 경우에는 이러한 안내판을 입구에 설치해야 한다. 이렇게 돼 있어서 한번 물어본 거예요. 혹시 그 관련해서 이제 제가 연계되기 때문에 혹시나 해서.
네, 근데 지금, 네, 아직 저희가 음주까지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
없어요? 네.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왜냐하면 거기서 꼭 못 마시게 해서 뭐 제재를 하는 것이 아니라 그래도 그런 안내 표시판이나 지역 정해놓으면 그래도 좀 덜할 거 아니냐, 이런 취지인 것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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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우리 강제할 수는 없으니까.
재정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이상입니다.
네, 또 다른 의원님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안 계신 거죠? 더 이상 질의가 없으므로 건강증진과 소관 업무에 대한 행정사무감사를 마치겠습니다. 정혜숙 건강증진과장님이야 공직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